언니 내 맘 내 맘 왜 이래? 사랑이 뭔데 뭔데 왜 이래 이래. 매일 눈물이 콧물이 가슴을 쓰리던 진심에. 사랑이 뭔데 뭔데 가슴이 뛰네 뛰네.
너의 달콤한 입술에 내 맘을 포개고 싶을 때 곁에 있어줘 그날 밤 꿈처럼. 부끄러워 난 아무 말 못하고 멀어지는 널 잡지 못하.
나는 정말 바보, 그래 나는 정말 바보인가 봐. 곁에 있어줘. 곁에 있어줘.
그날 밤 꿈처럼 곁에 있어줘.
뭔데 왜 이래 왜 난 더 이상 할 수 없지. 뭔데
또 뛰래 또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사랑이 뭔데 왜 이래 왜 I need your mind.
사랑이 뭔데 또 뛰래 또 샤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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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르르.
사랑이 뭔데
왜 이래 왜
온길처럼 꽃길처럼 네 앞에 서 있을게.
또 뛰래 또 사랑한다고 말해.
곁에 있어줘.
곁에 있어줘.
그날 밤 꿈처럼.
다시 한번 어, 우리 배우 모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오늘이 아시다시피 또 오해영 어, 시즌 투 마지막 공연입니다. 그래서 우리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어, 소감 인사 부탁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 한 분씩 부탁 좀 드릴게요. 누구부터 하실래요?
저부터 할까요?
아, 예. 아, 너부터 할래?
네, 저부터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또 오해영에서 이진상 역할 맡은 심진혁입니다. 아, 네. 어, 저의 첫 뮤지컬을 이렇게 소중한 분들과 함께 어, 좋은 무대에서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 개월 동안 어, 네, 많은 시간들이 흐르면서 끝을 향해 달려왔는데요. 어, 끝이 있기 때문에 슬프기도 하지만 끝이 있어서 그 끝을 마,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또 반대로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이 끝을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답게 하-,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돌아가셔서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잘 살아서 <laughs> 잘 살아서 다시 언젠가 다시 뵐 수 있는 그날까지 잘 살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오해영에서 박수경 또 엄마 역할을 맡은 허순미입니다. 아, 사실 오늘 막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렇게 애써 마음을 잘 누르면서 잘 참으면서 공연을 했는데 마지막에 저희 이제 이진상 군이 이제 요렇게 애기 쪽쪽이 밧줄 또 껴줘서 어, 막 울컥했어요. 그런데 참 이진상 배우, 아니, 심진혁 배우뿐만이 아니라 <laughs> 심진영 배우뿐만이 아니라 저희 모든 배우들, 그리고 객석에 앉아있는 우리 또 다른, 어, 캐스트들 배우들, 그리고 또 여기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또 뒤에서 진짜 열심히 수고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아테우드 십구 대표님, 뭐 이사님, 어, 조연출님 등등들 모두 정말 이 공연을 위해서, 어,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시간을 투자를 한 만큼 이렇게 좋은 공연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공연이 오늘로써 마지막이지만, 어, 또 오해영이 시즌 삼, 시즌 사까지 이렇게, 어, 무제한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그럼 제가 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뮤지컬 또 오해영, 오해영에서 어, 안내 멘트와 그리고 어, 태진과 그리고 배달원을 맡았던 조현우라고 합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좀 어, 오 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 어, 정말 열심히 달렸는데 관객분들이 이렇게 꽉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네, 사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어, 막공 소감을 살짝 이렇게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좀 조금 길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laughs> 아, 수상 소감은 아니고요. <laughs> 네, 아무튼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정말 이렇게 고-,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아떼우드, 어, 송은도 임병호 대표님 그리고 이승철 선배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너무 고생하셨던 우리 한경숙 연출님, 한은결 연출님, 아 그리고, 어, 저희 음악 감독님, 박-, 상우 음악 감독님, 맞죠? 박상우 음악 감독님, 그리고 김경용 안무 감독님 너무너무 다시 한번 어, 고생하셨고요. 어, 뒤에서 너무 고생하셨던 스태프분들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막공까지 이렇게 달렸고 정말 배우들이랑 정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어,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때문에 정말 힘이 나게 공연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생각보다 많이 안 긴데요?
아, 그래요?
네.
아, 좀 더 길게 하고 싶었는데 좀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해영의 한서윤입니다. 아, 제가 늦게 합류를 하긴 했는데 나중에 원캐가 되면서 어, 원캐가 된 날 막공 소감을 준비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무사하게 잘 공연에 맞춰서 이 소감을 정말 잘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왜 다 까먹었을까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아, 우선 아, 아떼우드 대표님이 저 울지 말라고 하셨는데 죄송해요. 어,
어, 제가 내, 내 자기가 어, 그래.
아, 아, 언니, 언니가 울어서 눈물이 싹 들어갔어요.
손, 예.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저 또 오해영에서 오해영 역할 맡은 양서윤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앞에서 다 감사한 분들을 한 분 한 분 나열해 주셔서 저 제가 진짜 너무 사랑스럽게 봤던 드라마인데 이런 드라마를 이렇게 뮤지컬로 또 사랑스럽게 음악과 함께 더 만들어주신 <laughs> 저희 아트월드 제작사 그리고 이사님, 연출님, 음악 감독님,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laughs> 어, 특히 오해영을 하면서 제가 좀 많이 다들 예뻐해 주시고 <laughs> 너무 귀엽게 봐주셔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어, 저는 또 다른 무대에서 <laughs> 또 좋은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요. 저희 배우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너무 항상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감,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 하셨나요? 아. 하. 어, 박도경 역할이 제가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같이 하면서 너무나도 다행이었고 영광이었고 너무 많이 배운 공연이었고요. 또 말 그대로 정말 힘든 시기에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어, 저에게 너무 힘을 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 행복하게 공연했고요. 이렇게 마무리하려니까 너무 아쉽지만 또 우리 얼른 또 만나요. 얼른 또 만나고 어, 이게 콘서트가 아니라서 우리끼리 사진을 못 찍지만 네, 저희가 오늘 공연 우리 관객 여러분들 저희 눈에 머릿속에 마음속에 담아두겠습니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지금까지 어, 시작부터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꼭 돌아올 거 와야죠? <laughs> 오해영 또 돌아오면 지금처럼 사랑스러운 눈길로 또 혹시 부족한 면이 있으면 뭐라고 해주시면서 예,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예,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어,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저희 마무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 내가 기억이 지금까지. 네, 그러면 <laughs> 할거 다, 할거 다 얘기해.
울면서 다 얘기해요. <laughs>
아유, 아유. 그러면 진짜 마무리 인사, 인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